여러분, 저와 함께하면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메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스톰엑스 코인을 준비했고 지금 대부분의 코인들이 좀 하락세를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조금 있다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원래 우리가 이 금리 인하를 좀 예상을 했거든요. 아, 그런데 지금 씨피아이 지수와 피피아이 지수가 좋지 못하면서 금리 인하가 아니라 동결로 갈 확률이 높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자연스럽게 하락을 하면서 대부분의 코인들이 하락을 하고 있다. 이 와중에도 스톰엑스는 지금 좀 어느 정도 버텨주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스톰엑스 코인 어째서 이거 버텨주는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제가 싹 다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다 아시는 것처럼 스톰엑스 코인 자체가 이 업비트에서 거래 유의 종목에 좀 선정이 된 게 작년 십일월입니다. 여러분, 작년 십일월에 선정이 됐고 올해 유월, 오월부터 나온 게 이제 상장 폐지가 된다라는 소식 때문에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여러분들 스톰엑스 김치 코인 자체가 이 구간에서 상장 폐지, 거래 지원 종료가 뜨자마자 엄청나게 급락을 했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요 라인까지 정말 말도 안 되게 급락을 하고 지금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엄청 터져주고 있거든요. 이게 뭔 소리냐? 이 고래랑 세력들이 한탕 해먹으려고 하는 거야. 여러분, 상폐빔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상폐빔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바닥권에서 사람들이 엄청 버텨주고 있습니다. 이게 고래뿐만 아니라 개인 투자자들도 상당히 많이 들어간 모습이에요. 아무래도 지금 거의 한 삼 주가량이 남았기 때문에 지금 여전히 좀 횡보를 하는 모습인데 결국엔 상폐빔이 나올 수밖에 없다. 우리가 궁금한 게 어느 구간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궁금한 거잖아요. 자, 여기 보면은 과거에 업비트에 상장이 됐던 아인스타이늄이라는 코인이 있습니다. 이 친구도 업비트에서 김치코인으로 상장 폐지를 받았었는데 보시면은 여러분, 이 삼백 원대 이 상장 폐지가 결정되고 나가지고 이 삼백오십 원에서 삼십 원대까지 구십 퍼센트가 넘게 당일에서 사십팔 시간 정도 사이에 구십 퍼센트가 넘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상폐가 되기 전에 상폐 빔이 다시 한번 나왔죠. 이 삼백오십 원까지 끌어올려줬다라는 거예요. 이게 뭔 소리냐. 이 스톰엑스 코인도 바로 이 구간 있죠. 지금 여기 바닥권에서 봤을 때 상폐라고 뜨고 나서 떨어졌던 요 구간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구매라면 팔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거 아는 사람들이 죄다 여기 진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스톰엑스 관련해서 계속 설명드리기 전에 이 비트코인이 왜 지금 떨어지고 있는지, 스톰엑스와 무슨 연관이 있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미국 피피아이 물가가 예상 밖에 이 점 육 퍼센트로 나오면서 연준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을 전면 수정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유월 십이일 뉴스이고 이 금리 인하가 사실 예상이 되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을 했는데 아, 지금 이 물가랑 물가 자체가 확 바뀌게 되면서 금리 인하 자체를 안 할 수도 있다. 오히려 이제 동결로 가거나 혹은 인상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을 한 상태이고 지금 우리 비트코인의 상당히 중요한 구간이었던 이쪽 저항선 라인을 뚫지 못하고 금리 인하 애매한 지점과 함께 이렇게 하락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 게 금리가 인상이 된다라면은 비트코인 가격이 더욱더 하락을 할 수밖에 없을 텐데 과연 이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냐. 결국에는 여기 있는 도널드 트럼프와 파월 의장의 의견이 상당히 중요하게 된대요. 우리 코인러들이 가장 바라는 금리 인하, 요게 과연 일어날 수 있을지 제가 현실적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 전에 제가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렸던 이 투자 지원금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원금 얼마 드리냐면 무려 오백만 원까지 여러분들께 지원해 드리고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투자 지원금 오백만 원 백 퍼센트로 받아가는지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선물을 가져왔다고. 바로 이 투자 지원금입니다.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오백만 원까지 여러분들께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오메가라고 한 통 보내주시면 되고, 시청자 여러분들 백 퍼센트 투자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오백만 원, 이 엄청난 금액 오백만 원을 받아서 무엇을 하느냐? 바로 제가 이 오늘의 코인이라고 해서 다섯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드리고 있거든요. 얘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최소 일만 퍼센트 이상 상승이 가능한 친구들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드리는 이 다섯 종목을 오백만 원 받으시잖아요. 그걸로 백만 원, 이 백만 원씩 나눠가지고 한 다섯 개에 투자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중 최소 하나 정도는 일만 퍼센트, 일만 퍼센트면 여러분 백 배입니다. 백 배. 이 백 배까지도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오메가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실제로 여기 제가 지급을 해드렸던, 직접적으로 지급을 해드렸던 이 오백만 원 지급 리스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받으셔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백만 원씩 나눠서 다섯 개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에 지원을 하시면 됩니다. 거기에 투자하셔가지고 수익 내시고, 지금 여러분들이 업비트나 빗썸에서 투자하고 있는 종목 여기서 수익 낸다면 거기 물 타시면 된다라는 거죠. 제가 알려드리는 이런 포트폴리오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 일 년 기준으로도 만 팔천 퍼센트, 삼만 삼천 퍼센트, 이만 천오백 퍼센트, 만 천오백 퍼센트, 칠만 오천 퍼센트, 사만 천 퍼센트 이렇게 여러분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오백만 원을 가지고도 요 정도까지만 수익이 나더라도 여러분 오백만 원에 일만 퍼센트면은 오억입니다. 오억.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제가 이런 것들 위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항상 드리고 있고요. 이어서 영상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백만 원을 넣고 십오억을 벌고 은퇴를 했다. 시바이누로 인생을 역전한 미국 남자의 사연. 여러분들도 이걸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 잘 따라오셔야 되고, 자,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 조지 허딩이라는 사람이 시바이누 코인으로 무려 십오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올렸다. 이 수익으로 이 사람은 사십 대 중반의 나이에 조기 은퇴에 성공을 했다라고 합니다.
정말 별거 없어요. 강아지 그림이 웃겨서 샀던 코인이 자기 인생을 바꿨대요. 지금 은퇴하고 나서 얼마나 지금 평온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상 이 십오억이라는 금액이 누군가한테 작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 사람 얼마 투자했다고요? 여기 여러분 오백만 원 투자했습니다. 우리가 이 오백으로도 이 정도 되는 금액을 벌 수 있는 게 바로 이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제가 계속해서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폭등을 하는 코인들은 계속해가지고 시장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만 모를 뿐이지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은 이런 코인들 하나만 찾아가지고 인생을 역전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빨리빨리 올라타셔야 되고요. 얘네 같은 경우 정말 이 백만 원이라는 소액 금액으로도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너무나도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대박 코인들을 놓치는 이유는 정보도 부족하고 이 확신이란 게 없어서 그렇거든요. 얘가 오를 거라는 이제 확신이 없잖아요. 이러한 문제 해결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바로 이 코인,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은, 오랫동안 살아남은 전문가들과 함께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 상당히 오래 살아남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게 투자 지원금까지 이렇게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오백만 원이라는 금액으로도 여러분들 우리가 오억도 벌 수 있고 일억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 하는 것처럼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대출받고 빚내가지고 코인 투자하다가 청산당하고 정말 하루하루 고난의 연속으로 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힘들게 하루하루 지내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 저는 이겨냈습니다. 어떻게 이겨냈냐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 이겨본 사람과 함께 했기 때문인데요. 저한테도 이런 스승이 있었고 여러분들한테도 스승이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욱 오랫동안 투자하고 실제로 수익금, 수익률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스승님이 돼주겠다 이거예요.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하는 건 너무나도 다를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하시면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분명하게 이겨낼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드립니다. 여기 현재 저희 교육방 각종 정보들과 전략으로 많은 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지원금, 급등코인 수익률 이벤트까지 들어오신 모든 분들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로 진입 가능하시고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과 각종 백 배 이상 상승 가능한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교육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현재 시장에 여러분 흐름을 놓치지 않게 제가 항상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금 그리고 수익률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투자 지원금과 교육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 오메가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급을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연락만 주시면은 직접적으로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과 함께 교육방 입점까지 직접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